할렐루야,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예수 안에서 영육이 강건하고 사업과 직장과 가정의 모든 행사가 복되고 형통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십시오. 하루 동안 죄의 유혹을 받은 것이나 범죄한 일이 있으신가요? 디모데후서 3장 말씀에 보면 말세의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의 육신을 사랑하는 데에만 자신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투자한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영혼을 사랑하며 주님께 충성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일보다 육신의 요구를 따라 육신만을 사랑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내 영혼을 사랑하며 천국을 소망하며 살고 계십니까? 육신을 따라 육신의 생각에 매여 살고 계십니까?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지키면 살리니 말씀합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세의 풍조를 따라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과 같이 나의 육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모든 것을 주님과 내 영혼을 사랑하는 일에 값지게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열정을 알고 계십니까? 그 열정을 따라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소질을 개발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로 어떤 봉사의 일을 하고 계십니까? 시간의 청지기로, 물질의 청지기로 어떻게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내가 은사를 가지고 물질과 시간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며 살고 있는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절대로 시건치 아니하시고 실수하지 않으시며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이라도 심은 대로 행한 대로 갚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다면 말씀대로 죄에 대한 심판을 받을 것이요, 악을 행했다면 그 악으로 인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남을 선대하면 나도 하나님께 선대를 받을 것이요, 남을 축복하면 나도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원수가 있을지라도 그를 축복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그를 사랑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입니다. 사랑으로 심고 사랑으로 섬긴 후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모든 아름다운 축복을 마음껏 누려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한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수고를 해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으로 거두는 복된 날이 될 것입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사랑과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기 위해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은혜 받은 자로 당연한 도리요 인격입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듯이 나도 이웃을 사랑하고 예수 몰라 멸망하는 이웃에게 내가 가진 재능, 소질, 물질로 사랑을 나누어 주어 복음을 전하며 사는 축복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죄인된 나를 살리시려고 살 찢기고 피 쏟으시고 대신 죄의 저주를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 피값으로 날 사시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갚을 수 없는 은혜와 사랑을 늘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모든 것으로 주의 영광 드러내며 살게 하옵소서. 주를 위해 사용하기를 기뻐하게 하시고 아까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성령의 생각을 따라 살게 하시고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지 않게 하옵소서. 육신의 생명보다 예수 피로 얻은 영생이 더 귀합니다. 영혼의 때 부유함을 바라보며 주의 뜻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주를 사랑함으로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수고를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